안녕하세요. 모토다이렉트의 권PD입니다. 오늘은 5월 제네시스 출고 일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번 4월달하고 이번 달 5월달하고 대충 비교를 해보면, 일단 세단 같은 경우는 출고 일정에 좀 변화가 있는데 SUV 같은 경우는 특별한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뭐 G80부터 말씀을 드리면 G80 같은 경우는 한 2개월 정도 걸리는데 저번 달에는 1개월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2개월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G80 전기차 같은 경우는 지금 3개월이거든요. 근데 저번 달은 1개월인데 2개월이 늘어났거든요. 근데 보통 요즘 시기에는 지금 예상 출고 일정이 줄어드는데 지금 G80 같은 경우는 지금 늘어나거든요. 요건 G80이 좀 인기가 좀 많아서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요거는 좀 참고하시고 고객님께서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다음에 G90 같은 경우는 세단하고 롱 휠베이스가 다 2개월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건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GV60 같은 경우는 3개월. 요거 3개월인데 19인치 만약에 선택을 하시면 추가 납기가 지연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GV70 전기차 같은 경우는 지금 5개월. 요거 같은 경우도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하시면 추가 납기 지연이 예상되시고요. 그 다음에 GV70 같은 경우는 7개월. 요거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GV80은 가솔린은 2.5 터보 가솔린은 7개월, 3.5 터보 가솔린은 8개월, 디젤 3.0은 7개월. 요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요것도 파노라마 선루프를 선택하시면 추가 납기가 지연되시고 2열 컴포트 패키지, 그 다음에 요거를 선택하시면 추가 납기가 지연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네시스 출고 일정 말씀드렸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요거보다도 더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고객님들 계시면 저희 모토다이렉트 언제나 연락을 주시면 장기 렌트나 리스로 빠른 출고가 가능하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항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